많은 사람이 제가 택함받은 자인가요? 하고 묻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이해할 수 있기는 하지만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당신은 자신에게 무엇보다도 먼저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가? 그리스도가 나의 유일한 소망이신가? 내가 가난하고 비참한 죄인으로서 그리스도께로 도망가서 구원해달라고 그리스도께 달라붙는가 하고 물어야 합니다. 오직 그런 이후에야 우리는 다음 질문, 제가 택함받은 자인가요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예라면 다음 질문에 대한 답도 예입니다. 만약 우리가 참되게 믿는다면 비록 그것이 단지 그리스도 안에 피할 곳을 찾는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바로 우리가 택함받는 자라는 증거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죄인에게 아무 차별 없이 설교됩니다. 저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원자를 모든 이에게 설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과 같이 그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선택은 믿는 모든 자에게 결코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본성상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따라서 만약 우리가 믿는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뭔가 초자연적인 일, 우리 안에 없던 어떤 것, 우리 자신이 결코 만들어낼 수 없는 어떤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당신이 간절히 그 구속자께 속하길 바라고 그것이 당신이 진심 어린 기도라면 좋은 징조입니다. 아마 당신은 먼저 선택받았다는 증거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먼저 진실한 회개를 제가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먼저 제 부패함을 많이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고 물을지 모릅니다. 아마 당신이 덧붙이고자 하는 많은 자격 조건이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답은 아니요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모든 조건은 바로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의 죄악됨과 부패함을 느끼지 못하고서는 아무도 예수님에 대한 필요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과 제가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격을 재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저는 곧 혼돈에 빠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결코 저 자신에 대한 지식의 깊이나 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유죄 판결을 알고 통화하는 정도에 만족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구주께 나아가기 이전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유죄 판결을 충분히 경험하고 충분히 통회하려 한다면 저는 결코 주님께 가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사탄이 저에게 제가 가진 것이 결코 충분하지 않다고 말할 것입니다. 따라서 복음은 우리를 죄인으로 다루며 죄인인 우리에게 복된 소식을 전해줍니다. 당신은 제가 구원자에 대한 필요를 느낀다고 말할 수 있지만 제 마음은 너무 차갑습니다. 저는 너무 무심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전혀 다르게 느끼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죄로 말미암아 마음에 찔림이 있었고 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노력해도 울 수 없습니다. 심지어 한숨을 쉴 수 없습니다. 신음조차 할 수 없습니다. 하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머물고 싶은가요? 그토록 완고한 마음인 것을 즐기나요? 물론 아닙니다. 그것이 제 큰 부담이에요 하고 당신이 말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이 구원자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당신에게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실 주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주 예수님께로 가십시오. 당신이 얼마나 완고하든, 당신이 얼마나 많은 문제로 가득 차 있고 많은 괴로움을 겪고 있든지 간에 구원자께로 가십시오. 구원자는 당신의 마음을 녹일 수 있으시고 당신이 구원자의 발 아래서 울며 회개하도록 할 수 있으십니다. 여기서 저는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께로 나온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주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그것을 충분히 알고 있지 못했다 하더라도 당신이 그리스도께로 나아갔을 때 당신은 이끌림을 받았고 주님의 자비와 선하심을 맛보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당신을 위해 그 일을 행하신 분이 주님이심을 알지 않습니까? 따라서 선택은 주님의 백성에게는 지극한 위로가 됩니다. 왜입니까? 이제 우리의 죄들은 더는 장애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재의 상태보다 더 나아야 하지만 우리가 이토록 죄악되지 않아야지만 더 회개하고 더 많이 기도해야 하지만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동안 우리는 자신 안에서 어떤 선한 자격을 찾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비록 우리가 이런 의미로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값없고 주권적인 은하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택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교리며 그렇기에 본성상 모두 이 교리를 증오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받아들여질 만하게 만들고 칭찬받게 만드는 어떤 선함과 덕을 우리 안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뭔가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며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적어도 다른 이들보다 우리 문제를 더 잘 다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택은 평등하게 하는 교리입니다. 선택은 우리를 모두 같은 위치에 놓습니다. 아담의 자손들로서 우리는 모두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또한 죄인 중 괴수라 하더라도 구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이들보다 우리를 구원하셔야 할 어떤 이유를 우리 안에서 찾으시려고 우리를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는 어떤 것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모든 것을 사랑하시는 독생자 안에서 찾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시는 독생자께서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시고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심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모두 만족하셨고 완전한 구속을 이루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서는 어떤 것도 찾을 필요가 없으십니다. 우리는 주님께로 가서 말합니다. 주여, 제 손에는 어떤 것도 가져오지 않았나이다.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을 의지하나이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